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소식은 저희 지인께서 인생 이막의 여정에서 이 년간의 노력 끝에 특허권을 획득하여 제품을 출시하였기에 기쁜 마음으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시중에는 여러 종류의 누룽지가 있습니다만 특별하게 차별화된 시판 누룽지가 있는 것을 아시는가요? 이름하여 특허 인삼 현미 누룽지입니다. 특허권자이며 판매자의 설명은 특허 인삼 현미 누룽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 일 특허청으로부터 특허 등록 제십 다시 이삼구오오공구 호로 등록된 저희 연구 발명품입니다. 또 지난 이천십삼 년도에 홍삼피자의 제조 방법을 특허 등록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자랑했습니다. 특허 인삼 현미 누룽지는 어떤 것이라고 설명해 주시, 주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주요 한약재료인 인삼, 당귀, 감초와 건강에 더 좋다는 현미와 백미를 혼합하여 누룽지를 구우며 굽는 과정에서 최종적으로 인삼 분말을 누룽지 위에 뿌려주어 시판되는 일반 누룽지와는 현격한 차별화를 한 제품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또 이어진 저희 질문은 누룽지는 우리 민족 고유의 전통식품인데 이와 관련한 설명을 해 주시, 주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에는 옛날 우리 조상님들은 누룽지를 맷돌에 갈아서 미식가루로 만들어 애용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젊은 분들과 세계인들도 먹기 쉽게 서로 다른 두 종류 이상의 것을 섞어 새롭게 만드는 퓨전화를 시킨 제품입니다. 또 K푸드의 반열에 오르기까지 입지 구축의 꿈도 있습니다. 라고 희망찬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 이어진 저희 질문입니다. 특허 인삼 현미 누룽지를 먹었을 때 좋은 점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답변에는 외국인들도 좋아하는 한국 인삼은 노화 방지, 원기 회복, 인지기능 향상, 발기부전 치료 효과, 독감 예방과 혈당을 낮추는데 상당한 도움 등의 효과가 탁월합니다. 여기에 더하여 누룽지는 소화기능을 돕고 뇌혈관 질환 예방, 또 숭늉은 매운 음식 섭취 후 변한 입맛의 중화작용과 숙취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또 이어진 저희 질문입니다. 일상에서 어떤 때 먹으면 좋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특허 인삼 현미 누룽지를 스낵처럼 간식으로 운동 전후, 등산, 낚시, 여행 중에 출출할 때 씹어 먹거나 뜨거운 물에 데워서 먹는 다이어트 영양 간식으로 추천드리며, 정상적으로 식사가 곤란한 어르신, 병중 회복기에 계신 분, 또 소화불량일 때 서양식인 시리얼 후레이크보다 뛰어난 음식이 될 것입니다. 또 보관이 용이하므로 비상식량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예를 들어서 식사 조리 시간이 없을 때, 식사할 시간이 부족할 때 누룽지 죽과 우리의 김치를 곁들여 먹으면 금상첨화이겠습니다. 또 이어진 저희 질문입니다. 판매 가격과 포장량에 대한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답변에는 일 피피 봉지에 인삼 현미 누룽지 다섯 장이 포장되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위생과 개인 프라이버시를 고려해서 먹고 싶을 때 필요한 만큼 먹을 수 있도록 했는데, 이 피피 봉지 내에 여섯 개가 일 지퍼 비닐백에 포장된 소비자 가격은 일만 원입니다. 즉 일 지퍼백 안에는 누룽지가 총 삼십 개 들어있는 셈이 되겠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판매 경로를 설명 바랍니다. 라는 질문에는 판매는 제조사에서 소비자로부터 직접 주문 접수 등 인터넷을 통한 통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 택배 주문은 전화 공칠공 사이사이 일구칠일, 휴대폰 공일공 삼오삼일 일구칠일, 팩스는 공오사 사팔일 공오육오로 하시면 됩니다. 단 택배는 이 지프백, 즉 이만 원 이상 구매의 주문을 받으며 택배비는 주문자 부담 방식입니다. 저희 마지막 설명입니다. 특허권자이며 제조사의 이순락 대표는 향후 국내 시장의 공급 확대와 일본 등 해외 시장 개척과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 관광객들에게 퓨전화된 한국의 전통식품인 누룽지가 한약재와 인삼의 효능까지 가미된 본 제품의 시장을 확대함으로써 국내 쌀 생산 전업농가, 인삼 재배 농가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겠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이순락 대표의 특허 인삼 현미 누룽지는 제조와 판매 사업이 성공가도를 꾸준히 달리기를 빌어드리며, 또 솔직히 말씀드려서 사업 초기인 만큼 시청자 여러분들의 너도나도의 따뜻한 구매의 손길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만 끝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